2024년 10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영역 확률과 통계편 24번 AABB 4개를 가지고 일렬로 나열해라. 4팩 나누기 2팩 2팩. <laughs> 문제인가요? 자, 1번. 두 사건은 서로 독립이다. 그랬어. 독립은 일어날 A 교집합이 A 곱하기 B랑 같은 거죠? 그러면 어디 봅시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림 잠깐 그려볼게요. A하고 B가 있는데 교집합이 15분의 1이고 이건 B-A랑 같으니까 B만이 10분의 1이다. 이 말하고 같은 거죠. 따라서 지금 B가 얼마인 겁니까? 30분의 2 더하기 3이니까 5가 되어서 요거 지금 6분의 1 나온 건데, 오, 그러면 원래 B 곱하기 A, 그냥 A라고 쓸게요. A는 small PA를 small A라고 합시다. small A는 답이 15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온 거니까 A는 PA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3으로 약분하니까 5분의 2, 그럼 답이 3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25번 이 다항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뭐 분배해가지고 가야 되니까 5 combination 먼저 2x하고 곱할 겁니다. 그러면 x 하나 살아있으니까 5c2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세제곱 해야 되겠죠? 플러스 5 곱하기 여기는 5c 3 가는 거죠. 곱하기 그럼 마이너스 1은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앞에는 마이너스 20 될 거고요. 뒤쪽은 50 될 거니까 둘이 계산하면 답은 얼마? 30 되겠습니다. 자, 26번 어떤 회사에서 생산하는 다회용컵 1의 무게, 한 개 무게가 자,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할 때 여기 n개 그랬으니까 x바에 관한 정규분포 한 번에 쓰겠습니다. m, 루트 n분의 0.5니까 여기에 2 루트 n분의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써놓을게요. 게다가 지금 표본 평균 x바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럼 거기에서 얘를 뺀 거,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어디 빼니까 0. 아, 아니 거꾸로 빼는 거죠? <laughs> Sorry. 아, 여기서 이렇게 뺐어야죠? 그러니까 0. 곱하기 얼마야? 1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거는 신뢰계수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가는 거니까 2 루트 n분의 1 이렇게 가면 되지. 그럼 이거 약분하니까 얼마? 14 곱하기 14였던 거죠? 그럼 2랑 약분하니까 루트 n은 7 되는 거고 따라서 n 값은 얼마였다는 거? 49였다는 거 나올 거고요. A 구해라 그랬는데 그 a라고 하는 거는 원래 어떻게 구하는 거야? 표본 평균 67.27에다가 뭘 곱하는 거야? 그치, 0.14 곱하는 더하는, 아, 빼는 거죠. 마이너스 0.14 계산하면 답인 거니까 둘이 빼면 67. 얼마야? 13 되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얘하고 누구하고 49하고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116.13 답이 5번에 있더라. 27번. 자, 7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에는 1 또는 2 또는 3이라고 하는 공 3개, 아니 숫자 3개가 적혀있는 공이 총 7개가 들어있는 거야. 그럼 나는 얘를 X개, Y개, Z개라고 하면 요거 싹 다 더해가지고 답이 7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임의로 몇 개를 꺼낼 거야? 2개를 꺼내가지고 그 두 수의 뭐를 곱을 확률 변수 X라고 하겠다 그랬는데 확률 변수가 4라는 거는 2 곱하기 2를 계산했다 그 말인 거니까 전체 지금 몇 개 중에서 7C 21분의 자, 지금 2라고 하는 공은 Y개 들어있으니까 Y combination 2 되는 거 괜찮나요? 그거 계산한 값이 지금 21분의 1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뭐야, YC2가 1 나오려면 Y는 2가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 Y가 지금 그러니까 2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2개 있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X하고 Z를 더하면 몇 개 되는 거야? 다섯 개 있다. 그 말하고 같은 건데, 자, 요 값을 내가 뭐 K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P x equal 2가 될 확률이 얼마라는 거야? 2분의 k가 되겠다. 그 말인 거고, 마찬가지로 x가 6이 될 확률은 얼마? 3분의 k 그 말인 건데, 자, 두 개 뽑아가지고 곱해서 2란 얘기는 1 곱하기 2가 되는 거밖에 없고요. 6이 되는 거는 2 곱하기 3밖에 없는 거잖아. 이 상황 지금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걸로 지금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지. 어, 그렇다면 자, 봅니다. 전부 다 21분의 되는 거 괜찮죠? 21분의 얼마야? 자, 1, 2 뽑는 거니까 자, 2는 두 개 있었고요. 2는 하나. 그러니까 2C1 갈 거고 1은 X개 중에서 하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지금 2분의 K, 그러니까 여기다가 2 곱해서 얘랑 그냥 같다 그렇게 쓰는 게 좋겠네. 그럼 여기도 3 곱하기 21분의 자, 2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2 곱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은 Z개 들어있으니까 Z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21, 21 약분되고 여기 2, 2도 하나씩 지워지고 결론은 뭐야? 2x는 3z. 근데 얘네 둘이 더해가지고 아까 얼마라 그랬어? 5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laughs> X, 아, 잠시만요. 2, 아니, 뭐라고 쓴 거야? 얘네들이 서로 같아지려면 여기는 3, 여기는 2. 그래야 3 더하기 2가 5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면 지금 나온 거야. X는 1은 3개 들어있고 3은 몇 개 들어있다? 2개 들어있다. 문제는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곱해갖고 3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곱이 1 나오거나 2 나오거나 3 나오거나 그 말인데, 자, 그럼 1이 나올 확률은 1, 이거는 1 곱하기 1밖에 없고요. 얘는 1 곱하기 2. 이건 아까 확률이 나와 있지 않았습니까? 4가 될 확률이었나요? 아, 2가 될 확률, 그래, 한번 곱합시다. 계산합시다. 얘는 1 곱하기 3 나오는 거니까 뭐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 그쵸? 그러면 전부 다 어디 보자. 분모는 21분의 되는 거 괜찮죠? 1 두 개는 3C이니까 3 될 거고요. 1 곱하기 2는 그치, 3개 중에 하나, 2개 중에 하나니까 6개가 될 거고, 3개 중에 하나, 2개 중에 하나니까 얘도 6개가 될 거고, 그럼 이거 이제 확률 구해라 그 말인 거니까 21분의 얼마입니까? 15 되는 거 괜찮죠? 3으로 약분되니까 7분의 5 답으로 나오겠다. 답이 4번에 있더라. 자, 28번 두 확률 변수 XY에 대해서 자, VX1과 VY, VX가 1이고 VY가 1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야? 그치, 그래프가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는 뜻이야. 뭐만 달라? 평균만 달라지겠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F에 관해서 자, 이거는 확률 변수를 X라고 갖고 그때 M, M1이라고 할게요. M1, 1의 제곱 되는 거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 G라고 하는 함수는 Y를 확률 변수로 가질 거고 얘는 M2, 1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래프는 어차피 분사 표준 편차가 똑같기 때문에 같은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다. 되는 거 이해가죠? 아, 숨이 멎는 줄. 어우, 진짜 이러다 어느 날 죽을 것 같아. 숨 못 쉬어가지고. 어디 보자. 자, 어떤 양수 K에 대해서 문제가 뭐래. 자, Y는 K. Y는 K를 그어가지고 만나는 두 모든 점의 X좌표의 합이 1, 2, 3, 4였다. 어, 1, 2, 3, 4였다. 그럼 여기다 한번 표시해봅니다. 먼저 어떻게 표시할 거냐면 내가 Y는 K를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네 점에서 만날 수 있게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네 점에서 만나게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럼, 아유, 자꾸 삐뚤어지니.
마음이 완전 삐딱선을 탔나봐. Y는 K. 아니네? 이게 1이고 지금 여기가 2이고 순서대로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이다. 그런 얘기지? 어, 그럼 이 얘기는 뭐야? 1하고 3의 한 가운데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laughs> 2라는 얘기고 2하고 4, 4 한 가운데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3이라는 건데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어디 저기 갔다가 개나 줘버려. 어, 개나 줘버려? 개가 너무 소중한데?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그래프 이제 위쪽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y는 k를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렸다고 치자. 그럼 얘가 y는 k일 때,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이고, 얘가 3이고, 여기가 4이다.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제 여기는 평균 나오지. 이 평균이 얼마? 2분의 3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여기 평균은 얼마? 2분의 7 얘기할 수 있으니, 얘가 지금 쓱쓱 2분의 7, 얘가 지금 쓱쓱 2분의 3, 뭐 여기까지 써봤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조건이 맞는지 다시 확인을 해야 되니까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 그냥 초록색으로 2보다 작거나 같다. 아, 왼쪽에 있는 걸 내가 F, 오른쪽에 있는 걸 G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2보다 작거나 같다는 지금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Y 입장에서 2보다 작거나 같다는 어디야? 요만큼 얘기하는 거 보입니까? 아, 그렇게 되면 그 값은 0.5보다 크다. 당연히 크겠죠. 근데 아까 그 그래프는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이 y는 k를 지금 내가 잘 만든 거야. 그 다음에 평균도 지금 잘 구한 거야. 자, 이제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요. 아, P. G가 크거나 같다. 2.5에서 1.5 빼니까 얼마야? 1이죠. 그럼 1로 나눠도 1이죠. 그럼 G가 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1은 0.3413이니까 0.5에서 빼면 0.1587. 뭐 요거는 거의 외워졌죠. 자, 그러면 다음 4번 갑니다. 아, <laughs> 29번 갑니다. 4페이지를 잘못 읽었네요. 자, y가 1, 2, 3, 4에서 0, 1, 2, 3, 4, 5한테 화살을 쏠 건데요. X가 1, 2, 3, 5 이런 문제는 우리 많이 봤죠. F1보다는 F2가 더 크거나 같고 F2보다는 F3이 크거나 같고 F3보다는 F4가 크거나 같다. 자, 요거 하나 또 카피해서 막 갖고 돌아다닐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자기 자신한테 화살을 쏘는 애는 몇 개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런 문제도 많이 본 것 같은데, 뭐 많이까지는 아니어도 그 지금 낯설지가 않아요. 알지? 1. <laughs> 아, 노래하고 싶은데. 자, 1. <laughs> 얘는 자기한테 쏘면 안 되니까. 1, 2, 3, 5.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올리면 돼. 아니면 뭐 현학적으로 생각을 할 수 좋고 해답지처럼 나는 그게 잘 안 되니까. 자, 2, 3, 5. 시험 볼 때는 빨리 풀어야 되죠. 4일 때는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4는 안 되니까 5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5, 5한테는 화살을 쏠 수 있는 거지. 아, 그럼 이거 몇 개 나오는 거야, 지금? 4, 7, 8, 9, 9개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자, 이제 1인 상태에서 여기 F2를 이제 2라고 올릴 수 있는 거. 아, 2한테 쏘면 안 되죠. 3으로 올릴 수가 있죠. 그러면 이때 여기다가 이제 4, 그 다음에 여기는 4가 올 수 없으니까 5, 그 다음에 5, 5는 가능한 거죠. 그럼 여기 이제 4 올라갈 수 있고요. 그럼 여기는 4가 되고, 여기는 다시 5가 되고, 여기는 5가 되고, 5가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5, 5, 5 되는 거 이해갑니까? 5, 그럼 둘, 넷, 5개니까. 5개. 그러니까 F1이 1한테 쐈을 때, 그치? 아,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요거 빨간색으로 써놓읍시다. 14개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F2가 2한테 화살을 쏠 때 보면 되는 거지. 오, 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정의역이, 아, 공역이 0, 1, 2, 3, 4, 5였다는 걸 기억합니다. 자, F2가 2한테 이제 자기 자신한테 쏘는 애가 얘밖에 없었어. 그랬을 때는 얘가 이제 얘는 0하고 아, 2한테 화살을 쏠 수 있는 거잖아. 작거나, 큰, 뭐야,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2, 그럼 여기는 2, 3, 5. 아까보다는 좀 줄겠지, 이제. 그지? 그다음 여기는 4, 여기는 5, 여기는 5, 여기도 5. 되는 거 이해갑니까? 5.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여기가, 아, 뭐가 올 때, 아, 잠시만요. F3이 3이 올 때 이제 여기다 바로 그냥 갈게요. F3이 3이 왔을 때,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오는 거야? 3 또는 5만 올 수 있고, 그때 이제 2에 올 수 있는 거가 3부터 시작하겠지. 그럼 얘는 이제 0하고 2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하나씩 줄여가면 되는 거야. 2가 왔어. 그럼 여기는 이제 0하고 2가 되면 되는 거고, 여기는 1이 왔어. 그럼 여기는 0만 오면 되는 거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 셋, 아, 다섯 개. 괜찮죠? 여기 지금 다섯 개가 있는데 앞에 두 개 있으니까 2 곱하기 5는 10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럼 3이 왔을 때 마찬가지 아닌가? 여기는 지금 앞쪽이 다섯 개고 뒤쪽에 이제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바꿔서 왔다 갔다 하는 거네. 그러면 당연히 F4일 때도 지금 우리가 마저 해야 되는 게 누구냐면 F4일 때인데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F4가 4로 갔어. 그러면 앞에 나오는 거는 F1하고 똑같아서 F1이 1일 때랑 똑같은 경우를 이제 숫자만 바꿔가지고 가는 거니까 얘일 때는 당연히 몇 개가 되겠어? 아까 14개 나오는 거 봤습니까? 그러면 28개에다가 몇 개? 30, 40, 48개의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몇 번? 마지막이네요. 수직선 위의 원점에 점 P가 지금 존재하고 있고요. 1, 2, 3, 4 카드가 넉 장 들어있는데, 자, 임의로 카드 한 장 꺼내가지고 적힌 수를 확인하고, 확인한 후에, 자, 이제 한 장 꺼낸다는 거 확인하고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라고 하는 거 중요하죠. 자, 확인한 수가 K이면 그 확인한, 내가 그 뽑아서 확인하는 수가 만약에 홀수라면 어떻게 하라고? 홀수라면 플러스 K만큼 가고, 짝수라면 그때는 마이너스 K만큼 가라. 괜찮죠? 자, 이 시행을 몇 번 반복할 거야? 네 번 반복했을 때 점 P의 좌표가 0 이상이어야 돼. 0 이상이려면 무조건 다 홀홀홀홀 나오면 무조건 양의 방향으로 가니까 0 이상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자, 첫 번째 홀홀홀홀. 오, 근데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거니까, 그치? 네 번 모두 홀수 4C4 홀수가 나올 확률은, 그치? 1하고 3이니까 2분의 1이죠? 4분의 2니까 그거에 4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내 수의 곱이 뭐가 될 때 그랬어? 홀수일 확률이니까 이건 이제 분자에다 올려라 그 말인 거지 사실은. 그러면 좌표가 0 이상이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지. 오, 그러면 자, 어떻게 찾으면 돼? 3, 3, 3, 2, 3. 네, 무조건 홀수가 많으면 되는 거니까. 이해가지 무슨 얘기인지? 오, 그럼 1, 1, 1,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이고, 이거 세 개짜리를 찾다 보니까 그랬구나. <laughs> 3, 3, 1, 2 되는 거 괜찮죠? 3, 3, 1, 4 되는 거 괜찮죠? 3, 1, 1, 2도 괜찮죠? 3, 1, 1, 4도 괜찮죠? 5에서 4 빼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또 3, 3, 2, 4 되는 거 괜찮나요? 6, 6, 0 돼도 괜찮거든요. 0 이상 그랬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3, 1, 그러면 2, 2. 이것도 4 되는 거니까 괜찮지. 또 3, 3, 2, 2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러면 자, 어디 봐. 여기는 3개 모두 같은 거니까 4팩 나누기 3팩. 4팩 나누기 3팩 곱하기 똑같은 거 세 가지 이해가지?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같은 거 3, 3, 3, 3 이거 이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4팩 나누기 2팩 되는 거 괜찮습니까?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되는 거 이해가죠? 맨 마지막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4팩 나누기 2팩, 2팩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산수 계산 좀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얼마야? 4, 32가지. 여기는 약분하니까 12, 72가지 되는 거 괜찮죠? 여기는 4 약분하니까 6가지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근데 각각이 전부 다, 그치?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의 확률인 거니까 자, 여기다 쓸게요. 12하고 16, 아, 6 더하니까 18 더하기 72. 자, 이거에 몇 팩 되는 거야? 4, 아, 4의 4승분의 1 되는 거죠. 4분의 1의 4승 되는 거니까. 이해갑니까? 끝났죠? 이거 전부 다 4의 배, 아, 4의 배, 70, 80, 90 되는 거 맞나요, 이거? 맞죠? 오, 그러니까 90은 2로 약분 한번 하고 갈게요. 2로 약분하면 얼마야? 여기는 2의 8승이니까 2의 7승 될 거고요. 여기는 45 될 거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분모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누구인 거냐면, 그러니까 0 이상인 경우를 내가 찾은 거가 앞에 거는 16분의 1. 괜찮죠? 어, 잠깐만. 16분의 1. 뒤에 거는 2의 7승분의 45. 어, 그러면 우리는 16분의 1 올려야 되거든. 곱해갖고 홀수는 홀밖에 없으니까. 그럼 위아래 얼마 곱해? 2의 7승 곱하게 되면 여기는 8 남고요. 여기도 8 남고요. 여기는 45 남게 되고요. 어, 그럼 답이 얼마 되는 겁니까? 53분의 8 되는 건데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61 답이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고기.